빰빰빰빰빰빰빰빰. 예, 삭전 중계예요, 이번에는. 예, 아까 조용히 하세요, 님들아. 삭전 중계고. 지금 이제 둘이 시작부터 맞붙었고, 오. 예, 흥미진진하다. 야, 대형의 빅매치 오늘 초고속이, 예, 이제 포커 들어갈 초고속이 삭전을 뜨기 때문에, 고속아 너 지면은 여기서 닉변해야 돼. 고속이 잘해. 이렇게 쫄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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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대박 쫄았습니다. 예, 와우. 피라미, 와우! 고속이 선타. 예, 선취점 따가고요. 선취점 땄습니다. 고속이 어딨냐? 예, 오. 야, 라이플, 야, 라플케에다가, 씨, 스나케, 야, 잠깐만, 마이너스 1. 마일. 알았어, 알았어, 보내줄게. 야, 1대0이다, 이러면 1대0인데. 야, 고속아, 고속아, 그냥 채팅 치지 마. 채팅 치지 말고 그냥 게임만 해. 이 새끼 뭐라 하든 무시해. 그냥 내가 팀 채팅 해놔, 팀 채팅. 오, 예, 오, 뒤로 넘어가나요, 이거? 얘, 뒤로 넘어가면은, 자소랑 샷건이 뜨면은, 둘 다 삐까삐까 치는데, 1대1이고요. 예. 바로 떴네요. 지금은, 예, 삭전 녹화 중이어서 못 보내고, 저 뒤로, 아, 저기 있구나, 예. 솔직히, 이건 고속이가 이겨. <laughs> 얘가 얼마나 잘하는데. 맞붙었음, 맞붙었음, 아, 고속이. 예, 오, 2대1. 근데 컴퓨터 노래인데 톡으로 보낼 수 있냐? 나중에 카톡 다운받아서 보내다던가, 아니면은, 뭐 어떻게든 있겠죠, 뭐.
이러면은 고속이가 마이너스 1점이니까 2대2고요. 고속이야, 이제 포커 들어갈 거예요. 저런님들 사과 안 할 텐데 왜 해줘요? 그러니까 그냥 자존심 싸움이 안 하면 또 개지랄 하잖아. 이 새끼 삭 회피했다 이러면서 막 존나 지랄해야 되니까 그냥 해주는 거지. 내가 먹어주고, 예. 오오오오오오오. 라프를, 예, 애가 샷건 쏠 때 맞춰서 점프해서 쏘면은, 네, 대부분이 그래 맞기 때문에, 열! 자, 이러면은 이제 3대2고요. 현재 1분 50초 남았고, 오. 다음 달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음 달에 들어간대요, 고속이가. 이거 하나만 있으면 돼. 오, 자. 맞붙음, 예, 아, 고속이, 열, 열, 예, 고속이, 열, 4대2, 좋구요. 4대2, 4대2, 4대2. 여기 내가 빠져줘야죠, 여기는. 오, 4대3인데. 어차피 이거는 고속이가 이겼다 보면은 되지는 못할 것 같고. P30, 아니, P23을 못 이긴다는 것 자체가 예, 말이 안 되죠, 솔직히. 그렇기 때문에 한 만큼 나왔고, 어이씨. 맞붙음? 맞붙? 맞붙, 맞붙? 멈췄죠? 스턴 걸렸어요. 스턴 왔어요, 스턴. 열, 열, 예. 5대3. 예, 삭각이에요, 이거는. 이미 삭각 나왔습니다. 아, 씨발 새끼가 날 쳐때리냐? 또라이 아니야, 이거? 어떻게든지 킬수 채우려고. 예, 이거 심판 죽이면은 그거죠? 마이너스 1점인가 진 거죠, 그냥. 빰빰빠바밤. 심판 때리는 거 있는데? 뭔 개소리야, 저거. 예, 7대2네요, 이렇게 되면은. 예, 7대2로, 오, 고소이가 이겼어요. 네, 저건 뭐다? 족밥, 예. 쩌바. 족밥. <laughs> 고소가 너 지는 게 이상한 거야. 뭐래? 예, 그냥 사카라고, 예, 꺼지라 하세요, 그냥.